Алена, с днем рождения, здоровья, успехов, а, чтобы Спасибо.

do you sing this song in Uzbekistan? Happy birthday to you The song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hank you 여기 매직 시티 있어 매직 시티 t 에그 공원 열 i 어요이 매직 c 이매이 가자 좋아 좋아 이리직도 i 이 가자 오늘 좋아. 같이 가자 좋아. 오늘 t y 이 매직 city, 이매 그만 따라와. 너더만저 가. 아, 거 야. 그런 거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러시아어도 그런거 있어요? 한국어에 그거있잖아요 경찰청 창 a 찰창은 있어요 러시아어도 있어요? 뭐뭐요요젠젠젠젠 i a r u 지 s i a Russia, r

타슈켄트다지를라 마시따 드루왈래? 시켰 브로드 터치 기저 야 류플류 타슈켄트 갑자기 t v 에 나오네 아우 너무 예뻐 근데 저 한국에서도 이런거 많이 찍었거든요 우리 뉴스에요 하면서 안 나왔어요 만원천원 이거? 만원천원 숨 만원천원 숨 이따 사랑해 맛있어? 응 따뜻해 너네 아직도 있어? 어떡해? 아 진짜 아이 또 있네 아, 씨. 어떡하냐? 세 마리야? 진짜 어떡하냐? 너네를? 아 어떡하냐? 手机。Okay.